안녕하세요. 울트라 삼남매 아빠예요. 이것저것 사봤습니다. 한번 오랜만에 뽑아보겠습니다. 어, 아이들이 여러 가지 했는데 잘 못 뽑더라고요. 저도 못 뽑네요. 한번 제가 뽑아볼게요. 네? 한번 나올 거예요.
오, 대박.
<laughs> 역시 갸라도스 V. 오늘 몇 개죠? 두 개, 세 개에다가 여덟 개 정도 하는데 한번 세 개 나오면 세 개! 아니네. 자, 한번
두 개밖에 안 나와.
세 개, 세 개, 세 개.
어.
아! 자, 이제 반역 크래시.
두 개, 두 개, 두 개 나온다, 지금.
아. 우와! 오, 대한끼리동 브이맥스.
오.
이야, 괜찮네요. 자, 하나 더 나오면 완전 금손. 자, 금손, 금손. 아. 자, 두 개 남았습니다. 두 개. 자. 아!
안 나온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! 반역 크래쉬. 자, 하나만 더 나오면 돼. 금손, 금손.
안 나와.
히트 원! 아! 아쉽네요.
그래도 브이맥스만
그래도 여덟 개에서 두 개 나왔습니다. 가라도스 V, 대한끼리동 V 맥스. 대박입니다. 우!